배 뒤지게 아프거든요. 잠시만요. 지금 복통 존나 와서 식은땀 흐르고 있는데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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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담이 왔다! 조심해! 에이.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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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나가 같은 팀한테 너무 민폐해. 안돼 안돼 안돼. Nice. 음, 얘들아, 빈볼이 저 새끼 어떻게 하냐. 영킬 영킬 삼 대신데.
이렇게 죽었어.
빈볼아 화이팅 좀 하자 우리. 일 킬은 해야지.
어 미안해.
오케이.
언더스나 언더스나.
언더스나 브리핑 좋고.
빠졌어.
Nice. 야, 철다리 질렀다. 라커 라커 shotgun shotgun이야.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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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아, 형 사랑해?
어, 나도 사랑해. 어. 얘들아 수고했어. Nice. 이번 판 뭐 일단은 영 death 하고, 아 영 death가 아니지. 뭐 뭐라 그랬더라. 음. 맵 모르고 못하는 사람들 위해서 중간에 강의 조금씩 해달라고? 그것도 나쁘지 않은 방법이긴 한데, 음... 오케이. 제가 일단 지금 불 차돌짬뽕 먹어서 배 뒤지게 아프거든요. 잠시만요. 지금 복통 존나 와서 식은땀 흐르고 있는데 와, 어떡하냐 이거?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갑자기 stomach ache 그냥 찾아와 버리는데 예고 없이? 아! 복, 복부에 있는 면 꼬여버려. 아! 기다려봐. 아! 아, 잠깐만. 아. 아, 배 아파. 아, 갑자기 배 아픈데? 아우, 야, 어떡하냐 이거? Stomach ache.
미션 실패.
전, 전신에 닭살 돋는 복통이 찾아왔을 때 특이점 일. 전신에 닭살이 돋기 시작했다. 특이점 이. 식은땀이 좌측 우측으로 사정없이 흐르기 시작한다. 하, 특이점 세. 머리가 하얘진다. 아, 배 아파. 아, 어떡하냐 이거 게임 중인데. 아, 아, 좆됐네 이거. 아, 배 아파. 아이고야. 아, 좀 아픈데. 야, 슈팅 뭐야. 아이고야.
얘 뭐 미션 하냐? 아이고야. 사람은 근데 그런 거였지. 이제 복통이라는 게 또 인생의 파도 같은 거기 때문에 파도가 치기 전에 완전한 이제 굴곡을 지고 이렇게 파도가 나왔다가 잠깐 잔잔한 폭풍전야의 시간이 오도록 하지. 오기 마련이지. 이제 폭풍전야 이후에 또 더 큰 그냥 쓰나미가 몰려오기 때문에 이거 잠깐 괜찮아졌을 때 게임 끝내야 돼. 이거 참으면 진짜 엿된다. 이거 병 걸린다. 이거 황달 온다. 몸 고장나는 거 순식간이야. 아, 어, 집중 안 돼. 아, 팀원한테 양해 좀 구해봐야겠다. 저기 형님들, 저 지금 배가 너무 아파서 화장실 갔다 와야 될 것 같은데 괜찮을까?
아, 뭐야, 머더 형이네?
양해 좀, 양해 좀 해줄 수 있어?
빨리 갔다 와, 개새끼.
배가 너무 아파. 아, 봐 어떡해.
야, 나간다, 간다.
아, 후반전에 갔다 올게. 그래도 최대한 십 초라도 버티게.
야, 저번에, 야, 저번에 먹었거든? 야, 저번에 먹었, 야,
아, 어, 끝내고 가자. 끝내고 가자. 끝내고 가자. 끝내고 가자.
블루팀 승리.
아, 아, 폭이 안 들어갔네. 아, 집중하자. 아, 이걸 못 넣네. 어, 아, 집중 안 된다. 아, 이거 못 잡은 거 아닌데. 아, 이거 레드 때 따야겠네. 끝까지 집중해가지고 갔다 올게 그냥. 아, 지금 지금 몸속으로 다시 들어갔습니다. 이미 몸에 있던 거지만 몸속으로 다시 들어갔어. 일 대일? 와, 나이스! 나이스. 나 화장실 간 줄 알고 해체 늦게 하려 그러는 건가?
해체됐습니다.
스나비 괜찮아, 스나비 괜찮아. 이거 라플 들어야 이기는데. 라플 안 되면 힘든데 이거. 음.
뒤치기 스나 피 십사, 뒤치기 스나 피 십사.
야, 뒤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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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사다. 야, 미안.
뒤치 피 십사에 쇼 피 오십.
야, 건조도가, 건조도가, 건조도가.
라플 들어줘, 라플. 우리 라플 들어야 돼, 이길라면. 뭐해. 게임 이기고 싶은 거 아니야?
아, 형, 아, 지금 형 똥 싸는 게 중요하다고, 빨리.
아, 그니까, 아니, 나, 그니까, 게임 <laughs> 치킨 타는 거지.
아, 아, 아,
B롱 안 열어도 돼, 초반에. 우리 개구낙 할 테니까 그때 B롱 열어.
아, 형 똥 싸는 게 더 중요해.
아, 뭐야, 무자비 형이네.
아, 야, 야, B, B로 모이라고, B로! 정남아!
아, 한 명 아웃했다.
형 왜
야, 상대 한 명 나갔다.
아니, 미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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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진짜, 진짜 좋아. 야, 나 피다.
뒤치 조심해.
나 상거리.
확인.
야, 이 피슈가, 피슈가, 너 피슈가, 너 피슈가.
이거 적배, 적배 아닌가? 아니면 말고.
적배 보는 중. 아, 이 라운드만. 스나미 왔다! 조심해! 에이, 스나미 경고. 봐.
무자비가 왜 여기 있어, 근데?
무자비 아닌 것 같은데.
아, 무자비가 누구야?
아,
야, 미안, 나 모를 척 해놨어, 형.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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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아, 빨리, 빨리, 빨리. 형 지금, 형 지금 똥고 간질간질하지?
왔다, 왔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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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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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간질간질해.
왼쪽 폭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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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왼쪽
야, 체크필, 체크필, 체크필. 야, 꼬맹이 필, 꼬맹이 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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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 사십 비셔, 비셔, 삼거리로, 삼거리, 삼거리로, 체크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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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로. 나이스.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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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똥 간질간질하지?
에, 나 바로 줘, 바로 줘. 갈문 나가면 안 되고 체크로 다 이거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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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창방으로, 창방으로 패스, 창방으로 패스, 창방으로 패스. 폭 없어, 얘는 못 날려, 폭 못 날려. 자, 바로 창방으로, 창방으로, 창방으로. Go go go, 쭉 가, 쭉 가, 쭉 가, 쭉 가. 못 날려, 못 날려, 못 날려. 쭉쭉 가, 쭉쭉 가, 쭉쭉 가.
야, 매점, 매점, 매점.
아, 미친, 뭐 한 마리 씨발 똑같아.
울지 마.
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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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
필이야, 아예 필이야, 필이야, 나왔다, 필이야. 오른쪽.
체크, 체크, 체크.
엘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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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엘베 잡으러 가, 잡으러 가, 엘베, 엘베 잡으러 가. 오른쪽에 붙어 있다고. 오른쪽에 붙어 있다고.
들어가면 킬, 들어가면 킬, 들어가면 킬.
나이스고.
나이스.
라스트 이거 적배나 아니면 센이야?
라스트 그지 고아 깨깽이, 오케이?
이거 센 보고 있으니까 그냥 설해줘. 그냥 트럭 뒤쪽으로 들어가서 트럭 뒤쪽으로 숨으라고. 트럭 뒤쪽으로 들어가. 그리고 설해. 센 보고 있으니까 어차피.
Nice, nice. Last, last.
바로 엘베, 바로 형 그냥 그냥 매점 낚시해. 매점 낚시. 매점에서 그냥 A 설때 봐. 매점에서 A 설때 봐. 형 A.
창마 먹는다. 나을 것 같은데.
적배야, 적배, 적배야.
적배.
안 싸워도 돼, 형. 안 나가도 돼, 안 나가도 돼. 어, 형 그냥 매점 나오는 것만 째줘. 매점 나오는 것만 째줘. 장남이야.
인했다.
설대로, 설대로, 설대로.
불안한데 형 이거.
매점, 매점.
어, 나이스, 나이스.
아, 엘베, 엘베, 형 숨어있어, 숨어있어, 숨어있어.
숨어있어, 숨어있어, 숨어있어.
해체하면 돼.
어, 무조건 이겨, 무조건 이겨, 무조건 이겨. 내 거다 진짜. 자, 꼴등아 꼴등할 대결.
해체. 푼다, 푼다.
아, 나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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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자.
이겼다, 이겼다.
나가, 나가, 나가,
나이스. <laughs> 고생했어.
아, 나이스. 형, 형 지금.
무자비 찐이네. 와.
어, 무자비 와 진짜 와.
아, 무자비가 누구냐니까?
유튜버, 유튜버.
아, 미안, 나 모른 척 좀 해놨어.
어?
와, 뒤질 뻔했다 얘들아. 아, 더워. 와, 진짜 큰일 날 뻔했네. 어.